용검 십 킬하면 십만 원 드리죠? 어, 그냥 님 열 대 때리는 걸로 하면 안 되나요? 오징어 게임 보셨죠? 십만 원 뺨한 대로 바꾸겠습니다. 아, 진짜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그냥 빡빡이 새끼가 받네. 아유 씨발. 메인힐 두 명 동시에 브리 루시우 픽 굉장히 귀하죠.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거 salary 맞나요?
뭘 봐?
아니 뭐 쳐다보는 것도 안 돼?
더러워.
더러, 더럽다니 왜 갑자기 그러세요? 따지고 보면 님 캐릭터도 더러워요, 만만치 않게.
흑인 비하 발언.
아니씨.
모르겠다.
아, 포지션 변경 나이스. 아, 아씨.
왜 솔저가 나왔냐 근데. 나이스.
아 씨발.
잘 셀프 없음. 내 수정 다음 내가.
아 씨발.
잘
아 씨.
야이씨 발려나.
이게 원숭이 스킬 없는 거. 뭐 씨발 미친 새끼냐 이거?
그대로 누워있어.
이거 발가락 이렇게. 이렇게 왔다. 나이스.
끝내주는데요?
원숭이 삼
어 깜짝아. 아씨.
맥크리 맥크리 반차래. 맥크리 안. 나이스. 자리야 노려 이거. 자리야 원. 심해도 원, 심해도 원.
원숭이 다야. 원숭이 반명.
뭐야 저거 어디까지 가? 야 씨발 우리 어디까지 가?
<laughs>
아니 미친.
애쉬 다야. 애쉬 실패 없어.
야, 씨, 너, 너 지린다. 너 좋다.
집 뒤 상황이다 맞죠? 시영 어디가?
잘가. 아나, 아나 없어요, 쟤네? 뭐야, 윌스 없네? 왜 다 죽냐?
야, 여기 힐러들 다 있다. 여기 계단 쪽에.
심지어 화도 안 났는데.
봐주실 사대님.
아, 에임 씨발. 아, 아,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인생이 실전이야, 위도우야. 뭐 하는 거야. 야, 둘 잘랐다. 위도우랑 하나. 야, 윈스 대가리. 윈스 컷. 야, 자리야 한대, 자리야 한대, 자리야 반피. 개피, 개피.
치료가 필요해.
한쪽 개피. 어이구, 어이구.
동시 처치.
아, 그래. 이게 게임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 이게 정상적인, 아주 정상적인 게임이거든요. 간만에 요즘 또 이제 유튜브에 예능 말고 좀 총 잘 쏜 것도 올려야 되거든.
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야, 야.
아니.
도착합니다.
아니, 걔 날먹했네 한조 덕분에. 나이스. 랭커신가요? 마스터입니다. <laughs> 무슨 랭커예요 제가.
포예요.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맥크리 픽이 제가.
내려가지 마요, 님들. 힐 밴 각 보자, 님들.
호글밴.
빼자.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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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발 한국 사람이면 호그 잡읍시다. 제발. 호그 호그 나이스.
볼까? 방에 다 힐 밴인 듯?
아 다행이다. 생각 괜찮았어. 야, 야타 개피.
이거 일 층에 시그마 고립된 거.
주방 사 초. 주방온.
볼 들어갔다. 뒤에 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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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어? 아, 왼쪽 한조. 어, 나이스. 트레.
이렇게.
나이스. 이거 맥크리 근데 해골 다 안 떠도 한 방에 난다?
홀딩 중. 힐 밴 삼 초. 자리야 사방 없. 나 해상 먹을게.
볼필. 빼자. 자펄.
볼반피. 네. 자리야.
볼이랑 트레 남음. 우리 맥크리 케어. 일 대일이야.
안돼 안돼. 아이.
까비.